영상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질병 코로나는 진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그 질병으로 통칭하겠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최초 전파자가 중국 코오롱의 중화요리 식당 주방장으로 묘사됩니다. 한 다국적 기업 에임엘더슨의 개발로 인해 숲이 파괴당하면서 거기에 살던 박쥐가 인근 돼지 축사에 날아가게 되고 그 박쥐의 배설물을 섭취한 돼지가 인근 중화식당에 유통이 되면서 주방장에게 전파가 되고 이는 곧 주인공의 아내인 베스에게까지 전파가 되죠. 실제로는 어떨까요? 그 질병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처음 확인된 감염증이 전 세계적으로 범유행하고 있는 일을 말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이십 년 일월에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언하였고 삼월에는 상태를 범유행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을 기준으로 육천육백구십오만 명 이상의 확진자와 백오십삼만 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타나게 되죠. 하지만 그 질병의 최초 전파를 알 수 있는 정보는 아직까지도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질병과 관련된 병원 문건을 얻게 된 중국의 의사 리원량으로 인해 처음 알게 된 이 사실을 중국 당국은 이들을 공안국에 불러내 자술서를 쓰게 하는 등의 은폐 의심 행각으로 최초 전파에 대한 분석이 흐지부지 되었고, 항간에는 우한 지역 시장이 아닌 실험실에서 전파되었다는 설, 중국의 생물학 무기라는 설 등 아직까지도 그 질병에 대한 원인은 미궁 속에 빠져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영화 속에서는 전염병이 돌자 시내 광장, 박물관, 회사 등 사람이 모일 만한 모든 곳은 인적이 없는 횡한 곳으로 연출됩니다. 전염병 전파에 노출되지 않기 위해 모두들 자가격리 또는 자신들의 몸을 안전한 곳으로 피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실제 전 세계적인 상황과 매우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리의 횡한 모습, 을씨년스러운 도로와 도시의 분위기는 영화 속 연출과 매우 흡사하네요. 영화 속 의료진들은 자신들의 안전을 요구하며 심지어 파업까지도 서슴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But the nurses' union is calling a work stoppage until protocols are in place.
이는 실제 현실과 비교해보면 비슷하기도 대조적이기도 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멀리 다른 나라까지 갈 필요 없이 우리나라에서의 양상을 비교해보면 대구 지역이 한창 논란이 되었을 때 자진해서 대구로 투입되는 간호사들이 있는가 하면 자신들의 안전을 요구하며 자유휴업을 요구하는 의사 파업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질병 치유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 내용이 있습니다. 극중 개나리꽃을 이용해 블로그를 운영 중인 프리랜서 기자 크럼워드는 질병이 치유 가능하다는 허위사실을 유포했는데요.
직접 티비에 출연해 개나리꽃을 홍보하는 등 이 찌라시 유포를 통해 사기죄 등으로 체포당하지만 개나리꽃이 진짜라고 믿는 후원자들의 보석금으로 인해 풀려나게 됩니다.
This is Forsythia. I've been taking it since the onset of the symptoms.
참 안타까운 장면이네요. 저는 이 영화의 개나리꽃 연출을 보면서 성남의 모 교회의 소금물 사건이 연상이 되었습니다. 해당 단체는 예배에 참석한 신도들을 소독한다며 입과 손에 일일이 분무기로 소금물을 뿌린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당시 이러한 행태를 두고 방역을 위한 행동이 오히려 감염의 주요 원인이 되었다는 평가를 한 바 있습니다. 영화 속 질병은 최초 전파 이후 사십팔 시간 안에 전 세계로 전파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실로 엄청난 속도인데요. 아무래도 영화인지라 극적 전개를 위해 엄청난 전파력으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영화 속에서 구현되는 전파력을 표시하는 세계 지도에는 한국은 큰 영향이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이 점만 빼면 대체로 현실 속 상황과 전파 상태는 비슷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해당 질병을 퇴치하기 위한 백신을 개발하는 데 착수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 백신은 바이러스가 창궐한 지 두 달 만에 개발이 되는데요. 하지만 보급이 여의치 않아 사람들의 생일을 추첨해 당첨된 사람만 배급되는 추첨 배급 방식을 도입한 것으로 연출되고 있습니다.
We shall now begin the drawing. John. First M E V are those people born on March tenth.
그렇다면 실제로는 어떨까요? 세계 여러 나라에서 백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그 질병이 유행한 지 일 년여가 되어가는 이 시점이 되도록 아직 백신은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영화 속에 연출된 더블유에이치오는 체계적인 분석과 상황 대응을 통해 해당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책을 정말 속전속결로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각국의 신속한 질병에 대한 공표와 대응책을 마련하지 못했다는 비판을 받는 현실 속 더블유에이치오와는 조금 대조적이네요. 영화 속에서는 바이러스 확산 이후 백신을 둘러싼 폭력 사태와 걷잡을 수 없이 사회가 혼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Jesus.
심각한 유혈 사태가 생기고 생명을 앗아가는 등의 연출은 없었지만 방역의 사각지대에 놓인 범죄 조직들과 일반인들이 백신을 노리기 위해 연구원들과 의사들, 부자들을 납치하기도 하고 백신 담당자의 집에 침입해 백신을 훔쳐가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I need you to come with me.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I'm sorry.
이와 비슷한 사태를 실제 현실에서 찾아본다면 아무래도 중국의 언론 통제와 사실 축소가 있겠네요. 전 세계 언론은 체르노빌 사건처럼 처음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시점에서 사실 은폐와 기록 축소를 시도한 중국을 비판하는 기사를 많이 쏟아냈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팔일 그 질병이 현실 세계에서 유행하자 해당 영화에 출연한 배우들이 위생을 강조하는 동영상을 찍어 올리기도 했습니다. 극중 베스 역을 맡은 기네스펠트로 또한 마스크를 착용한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바이러스 예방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이 영화의 제작진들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자문을 받아 영화를 제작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영화의 감독 스티븐소더버그 감독은 이 영화 이후 그 질병을 대비하는 미국 감독조합 디지에이의 질병예방특별위원회 수장이 되었습니다. 과학적 고증과 시뮬레이션을 토대로 팬데믹 속 사람들을 사실적으로 묘사한 것이 높게 평가받은 컨테이전의 감독이 할리우드 영화감독들의 안전대책의 총책임자가 된 것이죠. 현재도 이 재앙은 진행 중입니다. 약 구 년 전부터 이 영화는 높은 사실감을 표현하며 우리에게 이러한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을 예언하는데요. 이제는 영화로만 볼 것이 아니라 영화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인지 우리는 생각해 볼 때입니다. 오늘 다뤄본 영화는 컨테이전입니다. 모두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갓범스였습니다.